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우모터스 ETV의 김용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날이 너무 많이 춥습니다. 굉장히 많이 춥다가 눈도 굉장히 많이 오고, 그래서 저희 지금 전시돼 있는 차량들 배터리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요. 여러분들 차량 관리하실 때 요새 특히 배터리 관리 철저히 하셔서 아침에 바쁜 출근길에 시간 낭비하시지 않도록 미리미리 배터리나 각종 점검하실 수 있는 거는 미리 점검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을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앞에 나와 있는 은색 더 럭셔리 그랜저 270 럭셔리 모델입니다. 이름이 참 길어요. 같은 말도 럭셔리란 말이 두 번이나 들어갈 정도로 얼마나 럭셔리 하길래 럭셔리한 이름을 두 번이나 붙여놨을까요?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랜저라는 모델이 대한민국에서 그랜저라는 이름으로 생산하는 이유는 차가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무난하게 또 타실 수 있는 차량일 것 같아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2010년 1월에 등록된 차량이고 11년가량이 된 차량이죠. 1월에 등록된 차량이니까 11년이 된 차량인데 키로수 굉장히 놀랍습니다. 68,000km입니다. 거의 안 탄 거죠. 그냥 마트만 왔다 갔다 하셨는지 키로수가 굉장히 좋은 매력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그리고 성능상의 미세 누유와 사고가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외관 한번 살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혀 뭐 어디 뭐 찍히거나 스크래치 있는 부분 없고요. 단지 여기 범퍼, 본넷이죠. 엔진 후드 있는 쪽에 스크래치가 있어요. 이만큼이. 이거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밑에 하단 쪽 범퍼 쪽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잘 유지를 해주고 있어요. 헤드라이트도 굉장히 선명하게요, 깨끗하게 잘 관리가 돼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휀다 있는 쪽도 전혀 뭐 문제 있는 것 보이지 않고 있고요. 타이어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네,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한 30, 40%? 자, 미러 있는 쪽에도 미러 뭐 깜빡이 등에도 전혀 스크래치 깨진 거 뭐 이런 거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문짝 있는 곳도 굉장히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문콕 없고 약간의 이쪽에 스크래치가 있는데 뭐 세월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약간의 이런 스크래치가 있는 점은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쪽에 뒤에 휀다 부분에도 지워지지 않는, 아마 이건 광택으로도 못 날린 그런 기스인 것 같아요. 자, 뒤쪽으로 쭉 넘어와서 또 은색이 차량 관리하기가 가장 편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어요. 검정 차량이나 흰 차량 이런 거에 비해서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까? 네, 뒤에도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4구짜리 후방 감지 센서가 들어가 있고, 쪽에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어이구, 전동식은 아니고, 네, 트렁크는 보통 그랜저급에 들어있는 사이즈의 네, 굉장히 넓은 편이죠. 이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교환할 수 있는 키트 들어가 있고요. 아, 이거는 예전에는 이런 게 있었어요, 사실. 네, 지금은 휴대폰에 카메라가 다 장착이 되어 있는데 예전에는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블랙박스도 있고 CCTV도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예전에는 카메라를 안에 넣고 다녔었어요. 저 일회용 카메라. 지금도 저거는 아마 판매를 하고 있을 거예요, 어디선가는. 이게 이거는 참 보기 힘든 건데, 아, 서비스로 가게 되네요. <laughs> 야, 참 신기합니다. 저 오랜만에 왔어요. 이쪽 뒤에 휀다도 이쪽에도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걸로 보이고요. 병적으로 막 관리를 하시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저게 또 흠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문콕은 전혀 보이지 않고요. 자잘한 이렇게 칠을 붓칠을 한 부분은 보이고 있습니다. 뒤에는 타이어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차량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이건 한 거의 70% 이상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 한번 교환을 하시게 되면은 나중에 네 짝을 한 번에 갈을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오게 될 거예요. 이게 전륜 방식이다 보니까 앞 타이어가 훨씬 빨리 답니다. 맞바꿔서 X자로 한번 맞바꿔서 교환을 하셔가지고 타시게 된다면 타이어 네 짝을 모두 교환하시면 충분하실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아까 저쪽이랑 비슷한 것 같아서 한번 앞뒤로 교환을 하셔서 타시는 것을 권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타이어를 좀 더 효율적으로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뒷좌석에 탑승을 해봤는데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혹시 키로수가 얼마 안 탔다면 사람도 탑승을 많이 안 한 거겠죠, 당연히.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앞에 밑에 매트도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앉아있는 이곳에도 시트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그 외에 뒤쪽에는 딱히 뭐 특별한 옵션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뒷자리에 뭐 송풍구 있는 거 외에는 특별한 옵션은 따로 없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앞으로 넘어가서 차량 다시 한 번 더 볼게요. 스마트 버튼식은 아니에요. 스마트 버튼식은 아니고 대신 시트는, 운전석 시트는 전동 시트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위치에 놓고 편안하게 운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는 되어 있습니다. 흔히 엉따라고 이야기를 하죠. 엉덩이 뜨끈뜨끈 그런 거 있고, 후방 카메라 당연히 이렇게 달려 있어서 후방 카메라 달려있고 센서랑 있고요. 그 외에 특별한 다른 뭐 열선 핸들이라든지 그런 거는 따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옵션이 상당히 많은 차량은 아닙니다만 키로수가 굉장히 적다라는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타볼 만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은 가성비를 굉장히 많이 따지고 또 가심비라는 게 또 있어요. 가격 대비 내 심리적으로 얼마나 안정감을 주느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따진다고 해요. 그 두 개를 다 충족시킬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키로수가 적다라는 가장 큰 메리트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세누유도 없고. 한번 밟아볼게요.
반응 굉장히 괜찮습니다. 반응 굉장히 좋고요. 리미터도 걸려있고 뭐 배기음을 즐기는 뭐 이런 차량은 아니니까 그닥 뭐 배기음이 크거나 그런 차량은 아니지만, 굉장히 RPM을 갑자기 딱 올렸을 때 차가 우는 느낌이라든지 그런 증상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것 같아서 엔진 상태는 괜찮은 것으로 보이는데 한번 이따가 밖으로 공도로 나가서 한번 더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 후드를 열고 엔진을 보고 계신데 그닥 뭐 진동이 크게 느껴진다거나 아니면 뭐 잡소리들, 벨트 소리라든지 뭐 풀리 소리 이런 여타 잡소리는 들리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양호한 차량으로 보이고, 단지 지금 여기 보시면은 냉각수가 들어있는데 냉각수 양이 약간 좀 부족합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적정량으로 출고하시기 전에 적정하게 양으로 채워 드릴 테니까 그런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전부 다 보시면 뭐 어차피 성능상에 다 나와 있는 부분이기는 하지만 사고 난 부분이 전혀 없어요. 볼트를 풀렀다거나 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뭐 염려하셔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엔진 사운드 굉장히 조용하고 괜찮고요. 여기가 실내다 보니까는 사운드가 원래 더 크게 나야 하는 게 정상인데도 불구하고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하게 세단에 막 걸맞는 그런 엔진 소리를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밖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하체를 차량을 띄워서 하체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뭐 머플러 같은 경우에 뭐 이거는 철판으로 돼 있는 거라서, 그리고 또 소모품이기도 하고 뭐 그냥 녹슨 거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쇼바 있는 부분이나 lower arm 이런 부분이 녹슬면 안 되는 건데 전혀 녹이 슬거나 어디 뭐 크게 이상이 있어 보이는 부분은 발견되지 않고요. 브레이크액이 새면 큰일이죠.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쪽 부분에도 조수석 뒷타이어 있는 쪽도 뭐 이상이 누유나 이런 거는 보이지 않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처음 나올 때 약간 뭐 undercoating을 해져 있기는 하지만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런 건 전체적으로. 그래서 나오면 요즘 같은 겨울철에 염화칼슘 뿌렸을 때 굉장히 부식이 많이 되는데, 어느 정도 녹이 쓸만한 부분에는 undercoating을 약간씩은 해놓은 그런 거를 볼 수가 있네요. 자, 안쪽에 또 전혀 누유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가장 누유가 심한 것이 이런 오일 팬이라든지 아니면 여기 가스켓 보이시죠? 여기 분홍색으로 된 미션에 이런 데 굉장히 많이 새요. 여기 접합 부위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새는 부분인데 전혀 보이지 않고, 뭐 등속 조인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괜찮아 보이고요. 쪽 등속 조인트도 상당히 양호하고요. 이쪽에 오무기어 쪽도 상당히 전혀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 굉장히 진짜 누유가 정말 아무것도 없네요. 뭐 한 방울의 누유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어요. 실린더 블록 있는 쪽에도 전혀 누유가 보이는 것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셔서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차량을 끌고 일반 도로로 나와봤습니다. 내려오면서 저희가 6층에서 촬영을 하는데, 내려오면서 뭐 차의 하체에서 겨울이다 보니까 제가 만약에 뭐 철판이기 때문에 약간 늘어나고 또 줄어들고 하는 현상이 있는데, 그런 거는 지금 보이지 않고 있어요. 삐그덕 뻐그덕 뭐 이런 소리는 전혀 나지 않고 있고요. 제가 원래 운전을 좀 얌전히 하는 편이에요. 굉장히 살살 하는 편이라서 가속이라든지 뭐 급정지라든지 이런 거를 잘 안 하는, 굉장히 연비 위주로 운행을 하는 그런 사람인데, 여러분들도 대부분 막 그렇게 과속하거나 하시는 분들은 안 계실 거예요. 지금 하체에서는 전혀 소리가 나는 거나 뭐 크게 이상 있는 부분은 없어 보이고요. 전혀 들리지 않고요. 또한 주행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변속 타이밍도 정상적으로 아주 잘 되고 있고요. 차량 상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역시나 하체 아까 뛰어봤을 때 크게 이상이 없었던 것처럼 전혀 크게 이상이 느낄 만한 부분은 없어 보입니다. 크게 그 과속하는데도 크게 무리가 없는 것 같고요. 일반 도로에서 크게 뭐 이 정도만 끌어봐도 차를 잘 아시는 분들은 차가 이상이 있는지, 이게 괜찮은 차량인지, 조금 아, 이 차를 사면 돈이 들겠다 하는 차량인지 어느 정도 감이 오실 테니까 한번 오셔서 직접 운행도 한번 하실 수는 없겠구나. 그래서 저희가 옆에서 운전을 하면 옆에서 한번 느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충분히 옆에서도 다 느낄 만한 건 느끼시기 때문에 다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웬만한 것은.
힘 좋다, 이거.
네, 굉장히 차량 상태 괜찮습니다. 뭐 방지턱을 넘는데도 하체 뭐 쇼바에서 뭐 삐그덕 뻐그덕 하는 소리는 전혀 나지 않고요. 브레이크도 굉장히 잘 들고요. 괜찮은데요? 그죠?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차량을 잠깐 운행을 해본 걸로 봐서는 차량 상태가 나빠 보이진 않아요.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 차량 자체도 나쁜 차량을 뭐 촬영을 하겠습니까? 네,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기는 하지만 저희 대표님이 자체적으로 차량의 상태가 굉장히 괜찮은 것만 가지고 오시려고 많이 노력을 하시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그런 곳에서 믿음을 좀 가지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올라가면서 시간이 좀 지났네요. 바닥이 약간 울퉁불퉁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느낄 수 있는데 여기도 약간 털컹할 거예요. 네, 전혀 하부에서 소리 안 나죠. 맞죠, 감독님? 네, 상태가 훌륭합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가 짧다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런 건 사실 너무 짧아도 문제가 되지만 이 정도 68,000km대면은 그렇게 완전히 주행을 안 한 상태도 아니고 그렇다고 많이 탄 차량도 아니고 굉장히 그런 쪽에서는 매력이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힘이 뭐 딸린다거나 하는 뭐 전혀 그런 증상이 없기 때문에 차량을 운행하시는 데 있어서 전혀 무리감이 없을 것으로 그렇게 파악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2010년 1월에 등록된 더 럭셔리 그랜저 270 럭셔리 모델 살펴보셨습니다. 차량 상태 굉장히 괜찮고요. 너무 키로수가 68,000km밖에 안 탔고, 성능상 저희 자체적으로 매매단지 안에 있는 성능장에서 맡았을 때 성능상에 미세 누유 전혀 없는 차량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단순 교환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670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670만 원. 차량은 각자마다 임자가 다 생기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670만 원이라는 가격에 어떤 분이 가져가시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차량으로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3일 동안 타보시고 얼마든지 다시 단순 변심에 의하던 차량이 이상해서 반품을 하시던 그런 거 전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반품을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을 주셔서 계약을 하시고 차량을 타보신 다음에 결정을 하시도록 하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코로나가 약간 잠잠해지고 있지만 늘 코로나랑 좀 거리를 두셔가지고 코로나에 걸리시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까지 정우모터스 ETV의 김영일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는 여러분이 챔피언입니다. 감사합니다.